두뇌 건강은 실천이다. 두뇌 운동은 과학이다. 안녕하십니까. 생활두뇌운동 건강전도사 차경환입니다. 오늘은 감사긍정브레인 생활두뇌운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두뇌 건강과 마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긍정적인 감정을 갖게 하는데 효과적인 활동이라는 겁니다. 날마다 생활 속에서 감사활동을 하면 뇌신경세포가 바뀌고 긍정적인 감정을 갖게 되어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두뇌를 감사 긍정 브레인으로 바꿔봅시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생활 두뇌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활두뇌 운동 김초원 홈닥터입니다. 감사 긍정 브레인 생활두뇌 운동은 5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기록할 종이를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함께 감사 긍정 브레인 생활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뇌 건강과 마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감사긍정 브레인 생활운동. 5가지 테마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는 물건 감사입니다. 종이에 감사한 물건 5개 이상 써보세요.
물건 감사에 색소폰이라는 단어를 써주셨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 취미 생활이 색소폰 부는 겁니다. 그래서 할 일 없으면 제가 놀이터거든요. 늘 나하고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한 마음입니다.
두 번째는 자연 감사입니다. 마찬가지로 5가지 이상을 써보세요.
자연감사에 해라고 쓰셨는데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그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자연이 너무 아름다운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뭐 해나 바다나 이런 것들을 볼 때 너무 자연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껴요.
세 번째는 사람 감사입니다. 고마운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생각하셨다면 종이에 5명 이상을 기록해 봅니다. 네 번째는 신체 감사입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열심히 일해준 팔, 다리 등 고마운 신체 부위 5개 이상을 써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인드 감사입니다. 마인드 감사는 의미 감사로 감사한 경험이나 일을 말합니다. 종이에 1개 이상 써보세요.
그럼 선생님, 마인드 감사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에게 다시 또 찾아주시고 일거리를 주셔서 그렇게 고마움을 느꼈고요. 그리고 이제 올케 언니가 일주일에 한 번 저를 집으로 데려가서 밥을 <laughs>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한 끼를 저를 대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감사한 일이네요.
네.
자, 선생님 마인드 감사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의 마인드 감사는 늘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그래서 불편한 것보다는 좋은 거, 하여튼 재밌는 거, 긍정적으로 살고자 하는 그 제 마인드가 늘 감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사소한 것이라도 생각해 보면 참 감사한 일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가 숨쉬는 이 호흡 하나에도 감사할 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리 두뇌는 부정적인 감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변화가 됩니다. 날마다 생활 속에서 감사 실천을 날마다 하면 마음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 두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5가지 테마 감사는 하루 1분만 투자해도 실천할 수 있는 효과적인 감사활동이 됩니다. 오늘 배운 5가지 감사 긍정 브레인 만들기 활동을 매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감사 기록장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 하나씩 감사한 내용을 적어서 100개의 감사를 한번 채워보세요. 스쳐 지나갔던 일상의 소중함과 고마움을 느끼게 되면서 어느샌가 스스로 감사 긍정 브레인을 갖게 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